노년기는 삶의 질과 건강에 있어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시키는 데 있어 신체활동, 특히 걷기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걷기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형태의 운동으로 노년기에 특히 중요한 인지 기능과 뇌 건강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인 걷기 활동은 기억력, 집중력, 문제 해결 능력과 같은 인지 기능을 강화시키는 것으로 여러 연구에서 입증되었습니다. 노년기의 신체 활동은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것을 넘어서 뇌의 건강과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걷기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뇌로의 산소 공급을 개선하며 신경세포의 성장을 촉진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걷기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우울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며 이는 정신 건강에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노년기의 걷기와 같은 규칙적인 신체 활동을 통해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걷기는 비용이 들지 않고 특별한 장비가 필요 없으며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적합한 운동 방법입니다. 따라서 노년기에 걷기를 생활화하는 것은 건강한 노후를 위한 중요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걷기는 단순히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노화하는 뇌에도 중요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는 뇌의 구조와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신체활동 중 하나로 특히 노년기의 인지 기능의 유지와 향상에 필수적입니다. 걷기는 뇌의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혈액순환을 증가시키며 이는 뇌세포의 건강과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걷기는 신경세포 사이의 연결을 강화하고 뇌의 신경가소성을 촉진하여 학습과 기억력을 향상시킵니다. 규칙적인 걷기 활동은 또한 스트레스 호르몬의 수준을 감소시키고 기분을 개선하는 엔돌핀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는 노년기에 흔히 발생할 수 있는 우울증과 불안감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걷기는 뇌의 해마 부위, 즉 기억력과 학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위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해마는 노화 과정에서 쉽게 손상될 수 있는 부위이지만 규칙적인 걷기는 이 부위의 체적을 유지하거나 심지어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걷기는 또한 뇌의 전두엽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두엽은 의사결정, 계획, 그리고 사회적 상호작용과 같은 고차원적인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부위입니다. 걷기를 통해 이러한 기능들이 강화되며 이는 일상생활에서의 자립성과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걷기는 만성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며 이는 뇌 건강에 간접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최근 연구들은 걷기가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특정 뇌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은 노년기에 흔히 발생하며 인지 기능의 급격한 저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걷기와 같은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이러한 질환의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이점을 고려할 때 걷기는 노년기에 특히 중요한 운동 방법이며 인지 기능의 유지와 향상을 위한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전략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노년기의 걷기를 일상에 통합하는 것은 실현 가능한 목표 설정에서 시작됩니다. 이는 개인의 건강 상태, 생활 방식, 그리고 선호도를 고려하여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30분 걷기와 같은 목표는 시작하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으므로 처음에는 하루에 10분씩 일주일에 3, 4회 걷기와 같이 더 작은 목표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걷기를 일상에 점진적으로 통합하는 데 도움이 되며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목표 설정에 있어서는 개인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관절 통증이나 심장 질환과 같은 건강 문제가 있다면 의사와 상담하여 안전하고 적절한 운동 강도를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걷기를 시작하기 전에 적절한 스트레칭과 준비 운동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는 부상을 예방하고 걷기 활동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목표를 설정한 후에는 일정을 작성하고 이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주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 아침에 10분씩 걷기와 같이 구체적인 일정을 계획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일정은 걷기를 일상의 일부로 만들고 꾸준한 운동 습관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목표 달성을 위한 동기부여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걷기를 계획하거나 걷기를 통해 공원 한 바퀴 완주와 같은 특정한 달성 목표를 세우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지원과 구체적인 목표는 걷기를 더욱 즐겁고 의미 있는 활동으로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목표 달성의 진행 상황을 기록하고 이를 정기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목표에 대한 진척도를 파악하고 필요한 경우 목표를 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작은 성공을 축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 동안 계획한 대로 걷기를 완료했다면 이를 자신에게 보상하는 것이 동기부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실현 가능한 목표 설정과 계획적인 접근은 노년기의 걷기를 일상에 효과적으로 통합하고 건강과 웰빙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걷기가 노년기 건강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걷기는 단순히 신체적 운동을 넘어서 인지 기능 유지, 기억력 향상, 심지어 치매 예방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이점들은 노년기의 독립성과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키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걷기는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운동이며 특별한 장비나 비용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는 걷기를 노년기 건강관리의 중요한 부분으로 만드는 요소입니다. 또한 걷기는 유연성이 뛰어나며 개인의 건강 상태와 능력에 맞춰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는 걷기를 노년기에도 지속 가능하고 효과적인 운동으로 만들어줍니다.
걷기의 이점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이고 적절한 강도의 걷기가 필요합니다. 이는 노년기에 특히 중요한데 이 시기에는 신체적, 인지적 기능이 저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걷기를 통해 이러한 기능의 저하를 늦추고 건강한 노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걷기는 단순한 신체 활동을 넘어서 사회적 상호작용과 정신적 웰빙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걷는 것은 사회적 연결감을 강화하고 정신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사회적 측면은 노년기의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걷기는 노년기의 건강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규칙적이고 적절한 강도의 걷기는 신체적, 인지적, 사회적 건강을 모두 증진시키며 노년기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